오늘 운동은 템포 스쿼트 그리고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현재 몸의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 어 그래도 훈련 재밌게 잘 했습니다. 제가 하면서 일단은 운동은 최대한 그대로 가고 어 먹는 거라던가 쉬는 거 제가 어 이렇게 여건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최대한 잘 맞춰서 어 컨디션을 다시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뭐 벤치프레스나 이런 프레스를 할 때 제가 힘을 풀어라 라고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얼마나 힘을 주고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디에 힘을 풀어야 하는지 물어봐 주셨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애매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느 특정 근육을 어, 힘주지 말라고 했는데 또 어디를 힘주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순이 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런 자세를 코칭할 때나 여러분들에게 많이 이렇게 알려드릴 때 이 예시를 어느 근육을 수축해라 라고 안 드리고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 어, 제가 불필요한 힘을 빼라고 했지만 타이트하면 또 가져가라고 하고, 이게 말이 앞, 앞뒤가 어떻게 보면 안 맞는데 이런 겁니다. 우리가 점프를 뛰려고 할 때 어느 특정 근육을 생각하지 않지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디딤발을 서전트 점프 뛰기 전에 중심을 이렇게 낮출 때 다리 삼백육십 도 모든 이런 근육들이 어 이렇게 긴장이 되는 게 느껴질 텐데, 그렇게 힘을 주면서 한 번에 빵 힘을 줘서 일어나라는 거지, 억지로 뭐 대퇴사두를 수축한다, 엉덩이 힘을 쓴다 이런 생각을 어 하지 말라는 겁니다. 벤치프레스도 어떻게 보면은 그거랑 일맥상통한데 어 어디 하나를 힘을 줘라라고 절대 설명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계속 설명해 드렸던 걸 토대로 하시면 되는데, 일단 어, 이 손끝으로 갈수록 몸의 중심에서 멀어진 부분은 내가 어, 의식적으로 수축을 하는 게 아니라 수축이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몸통을 잡는 건 어, 이렇게 이 몸통과 가까운 중심, 이 중심과 가까운 부분, 그런 부분은 의식적으로 수축을 하고, 그리고 바벨의 무게를 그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선에서 힘이 밖으로 뻗어져 나가게, 중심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어, 등이라던가 몸통 이런 데다가 힘을 주고 이런 팔은 알아서 따라오게 힘이 어, 들어가게 냅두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몸통을 잡아야 합니다. 이거는 뭐 펀치를 내지르거나 아니면 야구방망이를 휘두르거나 어떤 어, 스포츠를 할 때 또는 축구할 때 공을 발로 찰 때 이런 데랑 일맥상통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축구공을 찰 때 당연히 대퇴사두가 굉장히 많이 수축을 하겠지만 대퇴사두를 수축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공을 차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어, 벤치프레스도 그런 느낌입니다. 일부러 가슴을 수축하거나 뭐 등을 수축, 등은 수축하지만 어, 좀 그게 바벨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눌리는 선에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제가 말한 대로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 자세가 잘 만들어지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지금까지 제가 설명했었던 억지로 힘을 주지 않고 그 움직이는 그 힘의 결 따라서 힘이 들어가게 어, 만드는 그런 큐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 이유가 어떤 사람은 어, 이 타이트함을 뭐 다르게 이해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해하고, 어떤 사람은 제가 말한 걸 앞다리를 더 신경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엉덩이를 더 신경 쓰는 사람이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건 하는 걸 보고 아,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이렇게 할 때는 오히려 이 부분을 더 신경 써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지, 그냥 어, 여기를 더 힘주세요 무조건 어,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부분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큰 틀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렇게 말단에 따로 손이나 이런 뭐 팔꿈치, 이두, 삼두 이런 데다 자꾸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받아들인다. 오버헤드 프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손목을 세운다고 일부러 이렇게 손목에 힘을 주거나 또는 막 어깨, 삼각근에 이렇게 힘을 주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삼각근도 손도 그냥 따라오게 냅두고 몸의 중심인 견갑 주변이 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바벨을 밀어낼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히 정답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설명한 걸 토대로 한번 나한테 맞는 얼마나 힘을 빼고 얼마나 힘을 주는지는 스스로 한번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